안녕하세요, 머슬코리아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제품은 바로 EPI Muscle. 대표적인 효과로는 골격근량 증가, 혈류 및 펌핑 증가, 회복력 증가로 뽑을 수 있습니다. 이 단어로만 들어보면 뭔가 부작용도 있을 것 같고 별로 효과가 있을 거라 믿기지 않으실 텐데, 앞으로 제가 드리는 설명을 듣고 나면 생각이 조금은 바뀌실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EPI 머슬의 성분과 작용 원리에 대해 천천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EPI 머슬의 주요 성분은 바로 에피카테킨인데요. 이피아이라는 단어가 이 에피카테킨의 앞글자에서 나온 것입니다. 이 에피카테킨은 녹차와 블랙페퍼에서 추출한 것이기 때문에 자연 추출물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호르몬제를 직접 주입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영양제의 개념으로서 접근하시면 더욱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이 에피카테킨의 가장 핵심적인 효과는 바로 마이오스타틴을 억제시켜준다는 점입니다. 여러분들은 마이오스타틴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마이오스타틴이라는 것은 십구 세기 벨기에에서 우연히 발견된 단백질의 한 종류입니다. 다양한 소를 교배하여 Belgian Blue라는 종을 개발했는데, 이 종의 근육량이 다른 종에 비해 유난히 발달한 것이 계기였죠. 운동량이나 식사량에서 큰 차이가 있었던 것도 아니었는데 말입니다. 그렇게 유전자를 분석해본 결과 Belgian Blue라는 종이 마이오스타틴 생성 유전자가 적다는 점을 알게 되었고, 마이오스타틴의 유전적인 생성이 적을수록 근육량이 잘 발달할 수 있다는 점을 알게 되어 이후 활발한 연구가 진행되었습니다. 한 연구 자료를 살펴보면 에피카테킨을 단독으로 섭취하였을 때도 원알엠과 골격근량의 증가를 보였지만, 에피카테킨 섭취와 근력운동을 병행한 그룹에서 원알엠과 골격근량이 더 많이 증가하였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위에서 설명했듯이 마이오스타틴은 근육의 생성을 억제시켜주는 단백질입니다. 신체 입장에서는 항상성을 위해 에너지 균형을 유지해야 하기 때문에 근육 생성을 억제시킬 수단이 필요했고, 그것이 바로 마이오스타틴인 것입니다. 태생부터 이 마이오스타틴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 분들은 아무리 운동을 열심히 하고 bulk up 식단을 먹더라도 근성장이 더딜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은 운동 방법이나 식단의 문제가 아니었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이런 분들이 에피카테킨을 섭취하여 마이오스타틴을 적절히 억제시켜준다면 이전보다 더 많은 골격근량을 확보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EPI 머슬을 무조건 많이 먹고 마이오스타틴을 최대한 억제시키는 것이 좋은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마이오스타틴의 다른 효과로는 관절과 인대의 결합 조직을 강화시키는 역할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무작정 많이 드시기보다는 뒤에 안내해드릴 적정 용량을 지켜주는 선에서만 섭취하신다면 더욱 안전하고 알맞게 접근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다른 효과 중 하나로는 바로 혈관을 확장시켜주는 것인데요. 혈관이 확장된다면 그만큼 혈관의 통로, 즉 부피가 넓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압력인 혈압이 감소하게 되고 혈액이 쉽게 흐를 수 있게 되어 혈액순환량이 증가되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혈액순환량이 증가하면 좋은 점이 굉장히 많은데 바로 산소와 영양소의 공급이 더 원활하게 발생한다는 점과 근육세포에 필요한 자극을 더 잘 전달시켜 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근육의 상처와 회복 과정이 더 활발하게 일어나여 장기적인 측면에서는 근성장과 회복력 증가의 효과로서 이득을 볼 수 있고, 단기적으로는 운동 중 펌핑이 증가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효과들로 가득 찬 EPI 머슬은 어떻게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섭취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운동의 초중급자 상관없이 매일 운동 전 두 알을 섭취해 주시면 되는데, 시너지를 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아라키돈산 네 알, 포스파티드산 두에서 네 알, 그리고 플레임 부스터 한 스쿱과 함께 스택하여 섭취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또한 운동을 쉬는 날에는 공복이든 식후든 상관없이 오전에 EPI 머슬을 두 알 섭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제품은 일 년 내내 섭취하실 필요는 없습니다만 지속적으로 효과를 보고 싶으시다면 팔 주간은 연속으로 섭취해 주시다가 사 주간은 휴지기를 가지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아까 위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마이오스타틴은 관절과 인대의 강화를 시켜주는 역할도 합니다. EPI 머슬을 섭취함으로 인하여 평소보다 마이오스타틴이 억제된 상태이기 때문에 관절과 인대가 평소보다 약해질 수 있으니 관절 종합보호제인 조인트 알엑스 제품과 함께 섭취해 주신다면 가장 베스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물론 적정 용량을 지켜주는 선에서 과다 복용만 하지 않으신다면 큰 문제는 없겠지만요. 어떤 제품이나 어떤 식품이든 적정 용량은 연구를 통해 산출된 값이기 때문에 과다 섭취는 좋지 않습니다. 그래도 체온이 떨어질수록 관절의 경직도가 더 심해지기 때문에 겨울철에 실외 운동을 하시는 분들께서는 섭취를 피하시는 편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EPI 머슬에 대해 알아보았고요. 이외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일 대일 문의하기를 통해 문의를 남겨주세요. 이상 머슬코리아였습니다.